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칠, 칠 절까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자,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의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역사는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되고 좋은 날을 주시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이렇게 새벽기도 예배로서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전파되는 이 말씀의 복음의 역사가 각자 그 심령에 임하게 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이 참으로 이 말씀을 받는 모든 그들에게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으로 깨달아 알 수 있는 귀한 생명의 말씀으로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계속 영의 비밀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 절에서 말씀하신 그 영의 비밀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의 비밀인 이 방언, 이 방언의 은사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비밀을 통해서 깨우쳐 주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에 나온 신령한 것, 그리고 어제 말씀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오 절에는 또 신령한 자라고 이렇게 성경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에 보게 되면은 또 뭐가 나옵니까? 십이 장 일 절에는 신령한 것이 나옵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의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신령한 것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삼 절에 뭐라고 그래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이렇게 여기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가 누굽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말을 씁니다. 우리가 육신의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우리가 인간으로서 배운 말을 사용하면서 이 땅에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인간의 몸을 입고서 이 인간의 말을 하면서 살아가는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받다 보니까 무슨 말을 합니까? 성령께서 주시는 말을 합니다. 즉 여기 말씀대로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가 되어진 겁니다. 우리가 인간의 몸으로서 유독 이 하나님의 영으로 하는 말이 있다면 그게 바로 뭐겠어요? 방언이라는 거예요. 방언 외에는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것을 말한 게 없습니다. 말할 수 있는 게 없는 겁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혀를 통해서 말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밖으로 뱉은 그 말이 바로 이 방언이 된 겁니다. 우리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고 성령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인해서 우리가 하게 된 거죠. 아니, 성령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어때? 밑에 오면 예수, 누구든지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네요. 참 하나님의 묘한 말씀입니다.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네요. 즉, 뭘 의미하는 겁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을 통해서 말하게 되는데 그 말이 뭘 고백한다고 하는 겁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한다고 여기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그냥 깨달아 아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그냥 우리 스스로, 뭐 우리가 무슨 뭐 자유의지가 가지고 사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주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이라고 믿게 하는 것도 누굽니까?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이 택하심을 우리는 잘 깨닫지 못하는데, 이러한 데서 뭐가 우리에게 증거로서 우리에게 주어집니까? 바로 성령님을 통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건 바로 뭡니까? 바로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시인한다는 것. 그 주라고 시인한다는 그 자체는 나의 주인이잖아요. 그분이 나의 주인이라는 겁니다. 그분이 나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분은 나의 생명인 겁니다. 그분이 주인이기 때문에 나는 나에게는 나라는 인간 그 자체로서 권한이 없습니다. 온전히 주인인 그분께 맡긴 바 되어 버린 겁니다. 그러한 상태에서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말을 하게 합니다. 고백을 하게 합니다. 무엇을 고백합니까? 하늘나라 시민이 된 것을 고백하게 하는 겁니다. 천국 백성이 되게 된 것을 우리의 이 입술을 통해서, 우리의 혀를 통해서 고백하게 되는데, 이게 바로 방언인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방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바로 뭡니까? 앞에 말씀에 신령한 것이에요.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우리에게 신령한 것이 주어진 겁니다. 이런 걸 다 우리가 이 말씀들을 더듬어 볼 때 우리에게 참 귀한 게 있잖아요. 우리가 알지 못했던 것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바로 뭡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령한, 신령한 자, 신령한 것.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그 자체는 뭘로 살아가는 겁니까? 바로 신령한 것으로 살아간다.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이고 이런 깨달음 가운데 주 앞에 나아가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신령한 것은 뒤에 보게 되면 바로 뭐예요? 바로 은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방언과 은사는 사실 한 덩어리입니다. 하나로 되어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자세히 우리가 깨닫고 그 깊은 의미를 우리가 받아들이다 보면은 바로 뭘 우리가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신령한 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사실. 그 주어지는 그 신령한 것이 바로 뭐냐? 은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 절, 오 절, 육 절에 은사와 직임과 역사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말을 할 때 그 하나님의 영의 그 말 속에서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그 고백 속에 뭐가 주어진다는 겁니까? 바로 은사, 직임, 역사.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 절에 보게 되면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로서, 지식으로서, 하늘 아래 말씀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같다는 겁니다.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죠. 우리에게 여러 가지 직임이 주어져 있지만은 우리의 주인이신 주님을 향해서 우리가 그분에게 드려지는 그 직임은 같다는 거죠. 또 역사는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같아요. 우리가 이렇게 이 은사를 통해서 신령한 것을 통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역사가 나타나요. 역사가 나타나지만 여기에서 보게 되면 또 성령님이라 안 하고 하나님이 같다고 여기서 기록을 하나 합니다. 왜 그렇겠어요? 마찬가지로 이 역사는 성령께서 우리 방언을 통해서 이 방언을 통한 그 은사를 통해서 이 땅에 이렇게 나타나 보여주고 우리로 하여금 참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끌어가고 있지만은 우리에게 나타나는 그 역사는, 역사 그 모든 것은, 역사를 이루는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같다는 거예요. 즉 삼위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말씀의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 그 하나님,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 보여진다는 거죠. 결국 뭘 의미합니까? 은사와 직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지만은 우리가 우리의 그 행하는 그 하나님께 맡은 바 그 사명 가운데서 나타나는 그 역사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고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는 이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사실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었어요. 우리가 은사를 어떻게 알며 또한 우리 주님께서 주신 그 직임을 또한 어떻게 알겠으며 또한 성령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역사하시는 그 역사를 우리가 어떻게 알고 또 어떻게 그걸 행할 수 있겠습니까? 그 모든 것의 시발은 바로 어디서 시작하느냐? 바로 하나님의 영으로 내뱉는 그 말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신앙을 통해서 여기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뒤에 아홉 가지 은사가 나왔지만 이 은사 그 모든 것의 시발점은 바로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우리에게 주어지는, 주어지는 것이라는 거죠. 그 은사가, 그 직임이, 그 역사가 그렇게 우리 가운데 신령한 것으로 나타나진다는 겁니다. 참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우리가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너무나 엄청난 그 놀라운 비밀들이 그 가운데 감춰져 있습니다. 사실 처음에 우리가 주님을 말고 또 특히 우리 그 목사 된 사람들, 목사 되는 사람들, 그냥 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신학을 하게 되니까 뭐 일 학년 때 되면은 어? 뭐 목사가 되고 뭐 이 학년은 장로가 되고 뭐 삼 학년은 뭐 집사가 되고 사 학년은 평신도가 되고 그런 말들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또 목사가 되고 나서 처음에는 그냥 세상 것이 다 자기 것인 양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자기만 통해서 뭔가 이루어진다는 그런 착각 속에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목사로서의 연륜이 차츰 차츰 깊어지고 또 깨달아 알아지다 보면은 사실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깊이 들어가 보면은 아는 게 없어요. 성경에 대해서 알았다고 하는데 열심히 공부했다고 하는데 결국은 뭐예요? 알고 보니까 아는 게 아닙니다. 왜요? 너무 깊고 너무 다양한 그 내용들이 성경에 있다 보니까 내가 이 성경을 통해 아는 것은 아주 극히 일부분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신앙의 경륜이 깊은 분들은 그렇게 말씀 가지고 자랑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나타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주님께서 인도하는 대로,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주님께서 주는 대로 그냥 모든 걸 맡기고 살아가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오게 되는 거예요. 이 성경이라는 것은 참으로 깊고 오면 그 비밀이 그 가운데 저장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이 성령의 역사를 경히 여겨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것 때문에 우리 스스로 이 판단이라는 걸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성령님께서 옳다 그러다 분명하고 정확하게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기 전에는 우리 머리 가지고 상대방을 판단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분명하고 확실한 성령님의 깨우침이 있을 때는 이 사도 바울이 자신의 서신 가운데서 각 교회에게 뭐랍니까? 경언을 하죠. 권면을 하죠. 깨우쳐 주죠. 그런 분명하고 확실한 영적인 그 기반이 서지 않은 상태에서는 상대방에 대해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예, 보세요. 은사가 여러 가지예요. 직임이 여러 가지예요. 역사가 여러 가지예요. 이 여러 가지가 그냥 한두 가지를 얘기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수가 없습니다. 수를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그 행하시는 그 역사, 직임, 또 은사는 뭐 여기에서 은사도 아홉 가지만 나와 있지만은 그 외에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또 어떠한 은사가 있는지 우리로서는 사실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쉽게 받아들이고 쉽게 그걸 갖다가 내뱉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남을 비판해서는 안 됩니다. 남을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해요? 비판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참 오늘날 이 이단을 정죄하고 비판하는 그런 그 단체들, 물론 그분들도 나름대로의 뭐 기본적인 신앙의 가치가 있겠죠. 그런데 사실 이단이 아닌 그 사람들도 그냥 무조건 비판하는 거 보면은 참 안타까워요. 본인들이 무슨 하나님이 된 것 같이 그렇게 착각을 하는데 분명한 이단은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 깊은 것을 깨달아 알아서 이렇게 깨우쳐 주는 말씀을 선포하는 목사님들에게까지도 그러한 잣대를 들이대는, 참 본인들이 알지 못하는, 본인들은 깨달아 알 수 없는 그 미지의 하나님의 깊고 오묘함을 하나님의 종을 통해서 말씀하는 그것까지도 그들은 비판하고 나서는 것을 볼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이 말씀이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사를 다 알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직임을 다 알며, 어떻게 우리가 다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다 알 수가 있습니까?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부분적으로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부분적으로는 알 수가 있지만 온전한 것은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칭호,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것도 수가 없잖아요. 제가 신학교 시절에 팔십팔 개까지 알았는데 그저 또 나오더라고요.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그 깊고 오묘함은 사실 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그 역사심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그 모든 것은 참 기이하고 비밀이라고 밖에 말할 수 없습니다. 바로 이 방언이 그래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방언, 이 방언 자체도 참 그 깊고 오묘함을 우리 인간의 머리로는 그걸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방언을 받아가지고 이 방언을 가지고 기도를 많이 하고 오랫동안 해온 그 목사님들 중에서도 각자 다 다른 하나님의 은혜의 형태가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그분들이 행하는 은사와 직임과 그 역사 또한 각각 다르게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겁니다. 그 주어지는 그 형태 속에서 받아들이는 그 모든 사람들도 뭐예요? 다 각자, 각자 다르게 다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왜 그렇겠습니까? 이 모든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 그 은혜가 다 다릅니다. 어디 이 땅에 태어난 인간 가운데 똑같은 인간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다 달라요. 참 묘한 거죠. 하나님의 하시는 그 역사는 우리 인간은 도무지 헤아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다 다른 그 각자의 그 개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보편적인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는데 거기에 나타나는 것은 다 다르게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이 방언을 통해서 그 은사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남이 행하는 은사, 남이 받은 은사, 남이 가지고 있는 직임, 남이 또 그 은사와 직임을 통해서 이 땅에 나타내지는 그런 그 역사들을 우리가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그걸 잘 받아들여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아가야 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바로 선하신 뜻이요, 기뻐하시는 뜻이요, 온전하신 뜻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깊이 있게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겁니다. 방언을 잘 알지 못하는 분들이 방언을 하고 방언으로서 일깨워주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그걸 비판하고 그걸 잘못된 거라고 말하고 하는 것, 그 사실 역시 옳지 못하다는 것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시는 주심은 바로 뭡니까? 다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겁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방언으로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하는 그 택한 백성 가운데 나타나지는 은사와 직임과 역사는 바로 성령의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면 우리에게 유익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이 역사를, 그 방언의 역사를, 방언으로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사를 소홀히 하지 말고 아주 귀히 여기고 이 방언의 시점으로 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은사를 고이 간직하고 이 땅에 살아가면서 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맡은 바 사명을 감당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밤, 이 날도 이 새벽도 함께 하시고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저희들에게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고 말씀으로서 저희들을 인도하시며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깊고 오묘한 비밀을 깨닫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참으로 성령의 그 임하시는 그 역사로 시작된 그 방언의 역사가 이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 깊은 곳에 이르게 하심을 믿습니다. 이 방언의 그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 주님의 우리의 그리스도이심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부르면서 그 앞에 모든 걸 드릴 수 있는 은혜의 길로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주님을 통하여 또한 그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사와 직임과 역사가 참으로 하나님의 온전한 것임을 믿고 그 안에서 우리가 주 앞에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주여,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걸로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